자, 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 차 방정식 이거였을 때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하면 이거의 값을 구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의 값을 구해라. 자, 그러면 이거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두 근을 했으니까 우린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사라고 쓸 수 있고 알파 베타는 어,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 있겠지. 그 다음 여기 루트 아래 있는 걸 조금 가만히 보니까 이게 세 개가 완전 제곱식 될 거야. 어떻게 완전 제곱식 되냐고? 이렇게요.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알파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있어서 그럼 마찬가지겠지? 얘도 마찬가지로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사 베타의 전체 완전 제곱식 플러스 사 베타. 그럼 이러면 좀 더 더 헷갈리잖아. 그럼 여기 문제를 한번 더 볼 거야. 한 근을 알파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걸 가지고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는 이제 대입하니까 넘기면 일 되겠지. 마찬가지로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사 베타는 일이 되겠지. 그럼 이게 일이라는 거잖아. 일의 제곱 플러스 사 알파, 일의 제곱 플러스 사 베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는 다시 한번 써보면 루트 일 플러스 사 알파 마이너스 루트 일 플러스 사 베타 이렇게 되고 전체 제곱이 되잖아. 그럼 이 식을 가지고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뭘 해야 되냐면 이제 완전 제곱식처럼 풀어야 돼. 곱셈 공식으로. A고 이게 B인 거야. 그럼 얘를 실제로 이제 전개해보면 이걸 A라고 생각하고 이걸 B라고 생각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을 해줘야 된다. 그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전개할 거야. 여기다가 먼저 A제곱을 해주면 일 플러스 사 에이가 돼. A제곱 해주면 루트 벗겨지니까. 그 다음에 B제곱을 먼저 해줄게. 일 플러스 사 베타 돼. 자, 그럼 이 식을 조금만 정리할게요. 이 플러스 사의 알파 플러스, 어, 이거 알파라 쓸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에이비를 할 건데, 어, 쏘리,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이비죠. 이제 이에이비를 할 건데, 마이너스 이에 루트 이렇게 되겠죠. 왜냐면 이게 루트니까 이거 A고 이게 B니까 둘이 곱할 거야. 그럼 얘는 거, 저걸 전개해주면 일 플러스 알파와, 아, 일 플러스 사 알파와 일 플러스 사 베타를 전개해주면, 이걸 전개해주면 일 플러스 사의 알파 플러스 베타, 그 다음에 플러스 십육 알파 베타 이렇게 나올 겁니다.
됐죠? 됐죠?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까 초반에 구했던 거 이걸 대입해야겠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자, 그럼 여기다 사를 대입해주면 십육 플러스 이에서 십팔, 십팔 마이너스 이 루트 이렇게. 그럼 일 플러스 사 곱하기 사 플러스 십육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자, 그럼, 그러면, 그러면 얘는 이제 십육이 되고 얘도 십육이 되고 그 다음 일이 되니까 삼십삼이 되겠네요. 십팔, 어, sorry, sorry, sorry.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십육 되죠, 이렇게. 쏘리. 자, 그럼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십육 되고 얘는 사라지겠네요. 따라서 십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십육이 됩니다. 십팔 마이너스 이 루트 일이니까. 됐죠? 그래서 정답은